촌집, 시골집 그 매입할 때 사건 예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<laughs> 저 뭐야 총구석 바닷가에 그 촌집 하나 사는데 그, 그 집주인 이제 경찰관 아저씨가 그 사-, 주인이고 그 부부가 그래 살았어요. 그래가지고 집을 뭐 내놨는데 뭐 <laughs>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알게 됐어요. 뭐, 뭐 경로를 통해 가지고 그 촌집을 알게 돼가지고 뭐, 뭐 사야 되겠다 해가 사는데 뭐 계약금 이백만 원 걸어놨어요. 그래가지고 뭐, 뭐 매달 며칠에 잔금을 치르자 이래가지고 했는데 <laughs>
어? 뭐냐?
예.
제 프라이드 샀어.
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좀 뭐야 잘 하다가 이제 저는 이제 그 말씀드렸죠.
어? 타고 마누라하고 우연히 저기 갔었어.
이 촌집을 한번 사면, 음,
춘천 가기 전에 무슨 거기 있지, 계곡 유명한데. 응. 춘천 가기 전에 임마 그 계곡 있잖아.
촌집을 한번 사게 되면 빼도 못, 빼도 박도 못하고 여기서 나는 여기 평생 살아야 되는데, 그러니까 짐을 다 빼고 저 기둥이나 좀 튼튼한가 좀 보고 잔금을 드릴게요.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 그 저 경찰관 그 집주인 그 부인이 이제 막 전화를 받으시면서 막 고래고래 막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. 전화기 상태에서 통화를 하는데, 아이 당신들이 잔금을 다 결제해야 짐을 빼주지, 어? 어떻게 짐을 빼주나, 어? 빨리 잔금을 다 줘 빨리. <laughs> 막 고래고래 고함 지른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 막 여자가 뭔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는지 막 아유 돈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막 아유 계약을 하든 안 하든 씨, 우리가 갑이고 저거들이 을이지 뭐 나는 뭐 안 사도 그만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있는데 뭐 잔금 안 준다고 막 고래고래 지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 부동산 사장님한테 이제 중개사업사한테 아이 저 집주인 그 부인이 막 화를 엄청 냅니다. 뭐 짐을 뭐 빼기 전에 잔금 다 줘야 짐을 빼지 막 그래가지고 대화가 안 됩니다. 그래가지고 계약 취소할랍니다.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요 부동산 업자도 뭐 중개를 해야 수수료를 챙겨 먹을 거 아닙니까? 복비. 걔가 또 뭐 조율을 했나 봐요. 뭐 어차피 촌집은 팔리지도 않잖아요. 아무 사모. 그래가지고 <laughs> 결국 뭐야 경찰관 그 부부, 어? 집주인 꼬리 내려가지고 <laughs> 결국 뭐 짐 다 빼고 이제 우리가 저 집을 보러 갔죠 아침에. 그 보니까 짐 다 빼놓고 어 열한 시쯤에 갔나? 그 가니까 뭐 짐 다 빼고 트럭에 싣고 뭐 빼놨대요. 그 뭐 집 구조 이제 빼다고 뼈다구가 튼튼해요. 오래 쓸 거 아닙니까? 그 뼈다구 괜찮은 거 한번 둘러보고, 아, 뭐 이건 괜찮네. 바다도 가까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 집을 이제 계약을 <laughs> 해가지고 이제 잔금도 다 치러줬어요. <laughs> 그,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촌집을 살 때. 와, 딱 그 경찰관 부부 진짜 아내분 진짜 대단하십니다. 막 고래고래 고함 지르네. 막 아, 전화 통화하기가 막 거북할 정도로 뭐, 뭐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제가 사는 입장에서는 제가 갑이고 뭐 그 사람도 을이지 않습니까? 어차피 촌집 팔리지도 않아요. 뭐 매매를 하려고 해도 사도 그만이고 안 사도 그만이고 뭐죠. 주고 뭐하러 사든가 말든가 뭐 답답하더만 적어도 마지막에는 꼬리를 내려가지고 짐을 다 빼고 <laughs> 우리가 한번 싹 둘러보고 그래가지고 촌집을 구입을 했습니다. 촌집을 한번 사면 팔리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꼼꼼하게 따져보고 다 따져보고 그렇게 구입하시면 됩니다. 찬찬히. 절대 급하게 서두를 게 아닙니다. 한번 사면 끝이에요. 다시 촌집을 판다? 안 팔린다. 팔려고 하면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깎아줘야 겨우 팔릴 듯 말뚱합니다. 다들 그렇게 꼼꼼하게 둘러보이소. 촌집 매매는 사는 사람이 갑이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 을이다. 그래가지고 촌집 구입하실 때 참조하십시오. 한번 사면 끝입니다. 이상입니다. 끝.